이 말은 자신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기 위해 앞에 있는 남자에게 키스를 하고 있어요. 왜 이 야생마가 그 남자에게 감사하고 싶어 할까요? 2시간 전 구조대장 루즈벨트가 팀원들과 보호구역을 순찰하던 중 이 야생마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을 발견했어요. 매우 이상한 깡충깡충 뛰는 자세로만 움직일 수 있었지요. 루즈벨트는 이 야생마가 다쳤다고 확신했어요. 그들은 즉시 이 다친 야생마를 구조하기로 결정했답니다. 그래서 루즈벨트는 마취총을 꺼내 조심스럽게 야생마에게 접근한 후 정확하게 마취제를 쏘았어요. 잠시 후 야생마는 쓰러졌죠. 루즈벨트는 야생마의 머리에 빨간 천을 덮어주었어요. 옆에 있던 망아지도 어미를 버리지 않았답니다. 이때 그는 말의 앞발굽이 쇠사슬로 단단히 묶여 있는 걸 발견했어요. 루즈벨트가 펜치로 사슬을 풀어주려 하자 쇠사슬이 말의 다리 깊숙이 박혀 있는 걸 발견했죠. 그래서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 야생마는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을 견뎌야 했어요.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조대원과 이 말을 응원하는 의미로 구조 성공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앞길도 순조롭게 되길 바랄게요. 구조대원이 말의 머리에서 빨간 천을 벗기자 말의 감각이 점차 회복되었어요. 구조대원은 조심스럽게 말의 자세를 바로잡아 주었답니다. 잠시 후 말은 일어설 수 있었어요. 마침내 야생마는 고통에서 해방되었죠. 어미 곁을 떠나지 않던 망아지도 눈앞에 선한 사람이 그들을 도우러 왔다는 걸 이해했어요. 그래서 루즈벨트에게 고개를 기울이며 다가가 생명의 은인에게 키스로 감사를 전했답니다.